아, 이거 효비 머리 하러 와서 기다리고 있어요.
아니요, 어차피 이거 핸드폰
그 수영? 진짜.
피부가 좋으셔가지고 딱히 네, 커버할 게 딱히 없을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눈썹 너무 싫어요.
왜요?
너무 너무 산적 같아요.
여기 고데기 조금 있는데 쓰실래요? 지금 좋아요. 하나, 둘, 하나, 둘, 둘, 좋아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둘.
이렇게요?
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하나, 둘, 둘, 하나, 둘. 좋아요. 하나, 둘, 하나, 둘. 근데
묶는 게 나은 것 같기도 하고. 드라이 한 게 아깝지만 똥머리를 해봤습니다.
그럼 이건 이거랑 겹칠 것 같으니까 아예 4번?
네, 그럼 이걸로 해주세요.
좋아요.
나도 4번이 더 예뻐.
네.
1번, 4번으로 좋아요. 그럼 이거
저 원본 사진 보고 정말 <laughs> 까무러쳤는데 이 사람이 됐어요. 깜짝 놀랐잖아. 이게 뭐람? 이게 뭐람 진짜. 이게 뭐람?
이게 뭐람?
사람이 이게 뭐람?
아, 진짜?
저 앞접시.
그 새가 또 있어.
냥. 너무 배고파요.
나 너무 만약에 내가 진짜 막 맛있어. 약간 매워서 좋다.
이 하루면 끝날 헤어와 메이크업이
몇십만 원.
진짜
진짜 요새 너무 그래서.
약간 그런 식인 거야.
한 30분 자다가 일어나려고 했는데 몇 시간? 한 3시간 정도 자버렸습니다. 10시 52분. 자고 나 목소리가 왜 이래? 코로나 아니겠지? 딱히 사진 찍는다고 다이어트를 한 것 아니지만 뭔가 사진 찍고 나서 이거 다이어트 끝! 채팅쟁이! 이런 느낌이에요. <laughs> 다이어트 한 적 없음. 그래서 왠지 오늘 짜장면, 크리스피 도넛. 원본은 따로 구매를 해야 되더라고요. 5만 원이었어요. 고민을 했어요. 원본이 과연 필요할까? 왜냐면 원본 진짜 진짜 원본 어떤 수준이냐면은 꽂히잖아요? 그러니까 막 이런 수준이어가지고 원본이 필요할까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뭔가 왠지 아쉽더라고요. 또 언제 이렇게 사진을 찍어볼까 싶어가지고 구매를 해봤다죠. 잘 먹었습니다. 아우, 여기만 화장 지우고 왔어요. 화장 지우기가 너무 아까워서! 아이라인 지우느라 진짜 진땀 뺐어요. 너무 힘들다, 화장 지우는 거. 원래 앞머리 없을 때는 올백머리를 잘 했잖아요. 근데 앞머리가 생기는 순간 올백 하면은 약간 쑥스러워지는 그런 매직. 뭔지 아시죠? 쑥스러웠죠? 앞머리 없을 때는 이 모습이 디폴트였는데 앞머리 생기면은 이제 이마는 가려야 할 성역이 돼버리는 거지. 다시 지우러 뿅! 짠! 아까 그 여자는 이제 영영 사라졌습니다. 너무 피곤해서 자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안녕!
너무 배고파! 생강은 붓입니다, 저에게. 생강을 먹진 않지만 부치를 하느라 필요해요. 크다. 안경 끼면은 여기에 자국이 생겨서 너무 아파요. 내가 빨리 돈 벌어서 라식해서 이 안경제비 인생 끝낸다. 전남친이랑 헤어질 때 남친 만날 시간에 알바를 해서 이 알바비 모은 돈으로 라식을 하자 했는데 그게 벌써 몇 년 전인지 모르겠어요. <laughs> 알바를 하긴 했어요. 그 브롱스 맥주집에서 알바했거든요. 수제 맥주집에서. 모은 돈 없어요. 라식 못했어요. 그저 그냥 알바를 했을 뿐. 맥주에 대한 지식이 조금 늘었을 뿐. 이 달달한 계란말이 초밥. 제가 얼마 전에 조명을 샀거든요. 세은네 집 조명이 너무 좋아 보여서 따라 샀어요. 조금 다르죠, 이 배경이. 밥 다 먹고 보여드릴게요. 유부초밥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초밥 뷔페 가서도 정말 아깝지만 유부초밥을 몇 개 먹는답니다. 약간 돈이 아깝긴 하지만 뷔페 간 이유가 행복하려고 간 거잖아요. 유부초밥 먹으면 행복해진다. 그러니까 먹어야죠. 밥도 먹을까? 제 동네 친구가 저한테 뭐 먹냐 그래가지고 이거 사진을 찍어서 보내줬거든요. 어? 스시 땡땡이네? 맛있게 먹어! 이러는 거예요. 어떻게 알았지? 여기서 면을 던져준대요. 미리.
안녕하세요, 효비입니다. Hi 효비, 효비, 효비. 일명 PC방 라면을 끓여보았습니다. 수란입니다, 수란. 실비 파김치. 아, 이런 반숙 너무 좋아요. 너무 매워. 아니, 한 젓가락밖에 안 남았어. 이게 말이 돼요? 실비 김치, 실비 파김치, 실비 배추김치. 와, 진짜 계란 한 3개 정도 할걸. 물이 계속 졸길래 더 부었거든요. 그래서 한 650 정도 한 것 같아요, 물을. 근데도 모자라. 올해 최고의 라면상을 드립니다. 무슨 차이다 라고 딱 말하긴 어려운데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국물이 깔끔하니까 국물까지 다 먹게 돼요. 아, 대체 이 비법은 누가 먼저 알아낸 걸까? 아, 잘 먹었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먹어야지. 그릇 하나 설거지가 더 늘긴 하지만 충분히 그럴 가치가 있어요. Good.
잘 먹겠습니다. 썸네일 만들고 업로드하고 오늘은 산책 좀 해야겠다. 저는 거꾸로 수박바가 싫어요. 분홍색 부분이 맛있는데 왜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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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색을 더 많이 만드는 거예요. 정말 빙과계의 최악의 발명품. 너무 심하게 말했나? 취소합니다. 어렸을 때는 아이스크림 먹을 때 절대 이로 깨물어 먹지 않았는데 빨리 없어지니까 최대한 오래 많이 먹으려고 핥기만 했어요. 어렸을 때는 아까우니까. 하지만 이제는 아이스크림을 싹둑싹둑 가차없이 잘라 먹어버리는 어른이 돼버린 거랄까? I'm so selfish. 어! 깜짝이야. 왜? 귀찮으니까 그냥 한 번만.
이렇게 대충 살아요.
대충?
좀 또 뭐가 이렇게 많아? 씨, 내가 오늘 좀 털어주고 가야겠어.
안 돼요. 제발 안 돼요.
브리또 좀 털어줘야겠어.
안 돼요.
이거 뭐야?
제발.
마제소바?
안 돼요. 제발. 제가 산 거예요.
저녁에 이거 먹는다.
안 돼요. 얘들아 안녕. 뚝딱이 형이야.
<laughs>
1분 안에 뚝딱 만들어줄게.
그래서 일부러 그냥 샀어.
베이컨이랑 소세지를 구워줄 거야. 로제 떡볶이를 왜 돈 주고 사 먹는 거야? 그럼 이건 재료는 공짜로 나오나요? 이거 재료 사느라 만 얼마 들었는데 아저씨. 그냥 막 해. 뭐 무슨 못 들어, 못 들어.
파슬 파슬.
안녕하세요, 효비입니다. 하이루비, 효비루비, 시비루비. 네, 로제 떡볶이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게 시중에 파는 로제 떡볶이와 비슷한 맛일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뚝딱이 형 레시피를 참고했어요. 잘 먹겠습니다.
안녕 뚝딱이 형. 제2의 당면볶이 로제 버전인데요.
히히. 자자자자.
진짜 맛있는데? 아니 파는 것보다 더 맛있는데?
진짜 맛있다.
어묵국수. 내가 먹어봤던 로제 떡볶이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진짜 맛있다. 나의 어묵국수.
어묵국수! 어묵국수.
어묵 맛인데 맛있다. 어묵국수 맛있다. 많이 할걸. 아니, 너무 맛있는데?
사 먹는 것보다 비싸서 그런가? 좋은 재료만 넣어서?
재료값을 생각해보면은 사 먹는 것보다 돈이 조금 더 든 것 같은데 훨씬 맛있어요.
훨씬 맛있어.
사 먹는 떡볶이는 약간 이게 아쉬웠어. 베이컨이나 소세지가 약간 싸구려 맛 같다는 거.
어묵도. 귀하지도 않고.
맛이 찐해. 진짜 너무 맛있다. 아, 당면 너무 많이 했다 생각했는데 아니네요.
근데 이 요리왕 효비가 만든 소세지 집기가 되게 어렵더라고. 이게 이렇게 한 이유가 있었네. 딱 가운데를 집으면 이거 편하거든. 천재인데? 다 이것까지 생각하고 한 거야?
당연하지. 날 구하러 와줬구나.
나도 잡혔어.
후식 뭐 먹지?
너네 냉장고에 많던데?
막상 없어.
일단 아이스크림.
그 뭐냐, 언니 28주 후 봤어? 좀비 영화?
아니? 왜 근데?
거기에 그런 사람 나와서 좀비한테 물렸는데.
좀비 안 되는?
좀비가 아니라 그 영화가 분노 바이러스 감염되는 거야. 그래서 분노 바이러스 감염되는 사람이 점점 <laughs> 언니 존나 때려 죽여. 내가 빡쳐가지고. 약간 이런 새끼들이 괴몰려 있어.
싸우다가 이렇게 뭐 팔을 잘랐어. 그러면 과다출혈로 죽을 수도 있는 거네. 분노 바이러스 걸린 상태로?
응. 그냥 죽어, 인간이야. 근데 그냥 개빡쳐 있을 뿐이야.
그러면은 좀 더 편하네. 어차피 쉽게 죽일 수 있잖아. 좀비는 근데 막 팔다리 잘라도 안 죽고 막 이렇게 막 하는 건데.
아니, 좀비들은 죽었으니까 이제 시체가 막 뻐그덕뻐그덕 거리잖아. 근데 얘네는 진짜 <laughs> 육상선수야, 진짜. 그리고 <laughs> 좀비들 이러잖아.
근데 분노 바이러스 어떻게 이길 거야? 못 이기지. 그리고 개빨라.
아, 근데 좀비는 헤드샷을 날려야지만 죽는 거잖아.
얘네도 헤드샷 날려야
아니, 여기다 쏴도 죽는 거지.
아니 근데 죽일 수가 없다니까. <laughs> 봐봐, 내가 바이러스 걸렸다고 생각해봐. <laughs> 죽었잖아. 죽었잖아. 좀비면은 그러니까 언니가 막을 수라도 있지. 전투력은 다 달라.
대표줘. 10초.
데피려고 갖고 왔는데 말하니까 짜증나서 해주기 싫네.
크리스피는 많이 먹으면 질리는데 가끔씩 생각날 때가 있어.
중딩 때 선생님들이 이거 더즌으로 사온 거 보고 너무 신기했어. 어떻게 도넛 저렇게 더즌으로 살 수 있지?
부자. 왜냐면 이거 하나 가격이 솔직히 컵라면 하나 가격이니까.
5초면 다 먹잖아. 저녁 뭐 먹지?
도너츠 먹으면서 할 소리는 아니지 않나?
아니, 도넛 먹으면서 해야지. 지금 간식 먹으면서 저녁 먹으면서 생각해야지. 딸기 맛. 딸기 냄새가 엄청 난다. 그 설렉션 아이스크림 크림으로 만든 맛이야.
아, 너무 싫어.
응?
왜? 뭐야, 젤리야?
응.
초콜릿인 줄 알았어, 당연히.
맛있지 맛이다. 왜 나를 자꾸 쳐다보지?
아이스크림 녹이 맛.
저녁 뭐 먹을 거야?
나 크림은 이런 것보다 좀 무거운 슈크림이 훨씬 낫더라, 차라리.
당연하지. 이런 버터크림, 가벼운 버터크림은 제 취향이 아닙니다.
뭐 먹을 건데? 뭐 먹고 싶은데?
이연복에 목란 짬뽕 있고요. 마제소바도 있습니다.
아, 나 진짜 예전부터 먹고 싶었던 내가 말했지. 저번에도 말했지. 쫄면 순두부가 너무 먹고 싶다고.
그럼 먹어.
지금은 나갈 수가 없어. 왜냐면은 그게 뚝배기 순두부가 아예 하나 나오고 냄비밥 그게 나온단 말이야.
응.
그러면은 순두부도 다 먹고 물 부어가지고 누룽지까지 다 먹어야 되는 그런 시스템이거든. 그러면 진짜 배고플 때가 된단 말이야. 그거 다 먹으려면. 근데 지금 좀 배부르잖아. 지금 가면은 자칫 잘못하면 누룽지를 못 먹는 불상사가 일어난다.
대가리에 힘 빡 주고 먹어.
가오는 살려야 될 거 아니야. 아.
치킨 3,000원 쿠폰 있어. 3,000원 할인 쿠폰.
뭐야, 치킨 쿠폰도 아니고 치킨 3,000원 입고 필요 없잖아. 마제소바를 먹어볼까?
처음 만들어봐서. 문제를 가져오겠습니다. 마제소바 so good. 짠! 마제소바 잘 먹겠습니다.
야! 노른자 톡톡톡톡톡톡톡 또록똑똑똑똑똑. 어떤가요? 맛있나요? 이게 소스가 고기 맛이 굉장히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깻잎이랑 너무 잘 어울려. 그냥 약간 깻잎에 고기 싸서 그냥 우동면 올린 그런 느낌이야.
마켓컬리에서 11,000원 주고 산 마제소바입니다. 다진 고기가 많이 들어가서 마늘이랑 깻잎이랑 넣으니까 잘 어울려요.
근데 마늘, 깻잎, 대파는 따로 넣어야 되잖아. 그런 것 치고는 11,000원 좀 비싼 것 같긴 하다. 왜냐면 1인분에 5,500원? 약간 나가서 사 먹는 거랑 가격이 좀 비슷하지 않나.
흰자의 희생. 기억할게!
양파 이런 것도 이렇게 다져서 넣으면 맛있나 보다. 딱 이것만 해서 먹으면은 너무 아무 맛이 안 날 것 같아.
그런가?
약간 김맛도 조금씩 나고 이제 막.
파도 있고 해야지 조화롭고 맛있지.
근데 그걸로 치면은 1인분에 5,500원이 아닌 거잖아. 이것저것 더 무조건 있어야 된다 하면은. 그러니까 예를 들면 라면 같은 경우에는 라면만 먹어도 맛있잖아. 근데 계란이나 김치를 넣으면 더 맛있는 거잖아. 근데 얘는 꼭 있어야 될 것 같아. 계란이나 김치 그런 부수적인 게. 와사비 넣으니까 어때? 안 넣는데 아직? 근데 마늘 많이 넣으니까 확실히 맛있어.
괜찮은데 마늘 넣은 게 훨씬 맛있어. 한 입만 먹어봐.
나쁘지 않아.
응. 다 먹은 효빈이를 위한 먹다 남긴 로제 떡볶이가 있어요.
고기가 많이 들었어.
그래서 살짝 느끼하긴 해. 마늘로 중화시켜야 돼. 파를 좀 더 많이 넣었으면 맛있었을 것 같아.
역시 파는 파파 있어.
냉동파 얼마 정도 하냐?
몰라? 옛날에 사서. 가다랑어포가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다. 가다랑어포 맛이 너무 약해.
<laughs> 풀어터진 당면조차 좋아하는.
아우 배불러 양. 아우 배부르다.
응.
전해양 좀 깎아봐.
난 먹고 있고 넌 쉬고 있잖아.
아, 과일 좀 먹고 싶다.
상큼한 거 먹고 싶어.
상큼하게 터져볼래?
평생 고기, 과일 둘 중에 하나만 먹을 수만 있다면?
꺼져. <laughs> 문전박대. 대화의 단절. 이것이 권태기라는 걸까? 맛있다. 아우, 입가심 싹 된다, 쌍깨알이. 맛있다. 하나 더 먹고 싶다.
뱉어! 흑!
잘 먹었다. 잘 먹었어, 언니. 설거지 고마워. 나는 얼음 얼리고 커피 탔잖아.
내가 얼음 얼리고 커피 탈게. 그거 1초면 끝나는 거.
<laughs> 1초 장난이야. 1초 끝난다. 맨날 나 시켜. 언니 오늘 커피 2잔 먹어도 2잔 다 내가 탔지. 귤도 내가 까고 이 손가락 노래진 것 봐. 짜증나.
맨날 내가 까잖아, 귤. 너 저것도 귤 내가 까먹어볼라 보다 지금.
<laughs> 뭐라 했어? <laughs> 손 좋아.
우리 애기 들어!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설거지하게 하자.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설거지하게 하자.
하루가 끝나는 그 시간에 만나요. 따뜻한 커피 한 잔도 어때요?